근데 이걸 가려요?
4학년, 오, 이제 4학년 남학생이랑
안 가려. 볼 수 있어.
저 위에 블로그가?
남학생.
응, 볼 수 있어.
이거는 우리 반족
올라와봐. 가운데
아,
할 수 있어. 다 할 수 있어.
진짜요?
이제 안전교육 과정인지
겁만 안 먹으면 좁아. 저게 안전하거든. 절대 안 떨어져.
근데 삼촌은 왜 반바퀴 못 올라갔어요?
흥미로웠는지,
나는 겁이 났거든. 처음에 몰라서.
충돌이
두 번째는 갈 수 있지.
결정한
처음에는 못
아, 무서울 것 같은데.
이런 필요한 전문 지식
근데 절대 무서워하면 안 돼. 무서우면 못 올라간다.
다운받아 행동을 멈춰.
근데 이거 둘 중에 어떤 게 더 쉬워요? 이거하고
이거를
아, 네네.
누가 쉬워요?
요거는 우리 학교에서 이런 걸 많이 했으면 많이 옵니다. 학교에서 자주 못한 거다 하면 매우
안전한 발을 올리면 돼요. 발을 올리고 하나씩.
이번 프로그램이 도움이 되었습니까? 예, 아니요.
왼발 올리고 왼발 올려요. 올리고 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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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고 올리고 왼발 옆에.
다음에도 동일한 같은
그렇지. 그 다음 오른발 올리고 올리고.
줄 서러 가자 이제.
또 줄 서서 또 주세요.
그렇지. 그 다음 손 위에. 그렇지. 그 다음 왼발 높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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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이. 그 다음 왼손.
자, 예.
그 다음 오른발 높이. 그렇지.
어떻게 내려갔습니까?
왼발 손 왼손 왼발.
제가
오른발 돼.
금방 간다.
왼발. 더 위에 잡으세요.
말씀드리고 금방.
더 위에 그거 안 좋아. 한 칸 더 위에 잡으세요. 오케이. 왼발
고생 많으셨습니다.
왼발 손 오른발 손 오른손 왼발 왼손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높이 오른손 왼발
어? 저거 재밌는 거 저기 저렇게.
왼발 한 칸 더 올리세요. 발 한 칸 더 올려요.
네. 무서워? 근데 이제 줄 달리는 거 안 떨어지는 건 괜찮아.
발 왼발 오른발 오른손 왼손 왼발.
재밌긴 재밌지. 재밌긴 재밌지. 근데 이제 봐봐 보면 없으면 이렇게 되겠다.
다 와간다. 위에 위에 다 와가요. 왼손 오른손 왼발. 아니 위에 다 와가는데.
다 간다.
다 왔다. 다 와간다.
다 왔다. 끝까지 가고 내려온나.
다 왔다. 그렇지. 손 손. 발 왼발. 그렇지. 왼손 오른발 높이.
잘하네.
그렇지. 오른발 한 칸 더.
엄마.
다 와가는데 위에. 내려와도 돼요.
키 크면
많이 올라갔다.
맞다.
여기 발 살짝 대면서 살짝 대면서.
도윤이죠?
오케이.
응. 너 둘이 같이 해야 돼. 아니, 나 끝까지 갈 거야.
자, 차 지나갑니다.
도윤아, 잘해봐.